자, 앞서 상금 랭킹 4위 정민수 선수까지 분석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3위 선수가 남았는데 누군가요?
네, 길현태 선수입니다. 1억 1,904만 원. 아, 정말 대단하죠?
갈수록 부러워집니다. 배가 아프고 부럽네요.
네. 네. 일단 2014년도에 가장 주목받았을 때는 뭐 문화일보배 우승, 그리고 코리아라배 3위인데, 일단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았던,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는 정말 열심히 타는, 가장 2014년도에 봤을 때는 뭐 성적을 떠나서 가장 좋았던 선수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오토코스 가리지 않고 열심히 타줬어요.
아, 정말 저희가 계속 뭐라 뭐라 하긴 하지만은 정말 이 열정만큼은 정말 가장 좋았던 선수가 아닌가. 근데 길현태 선수에도 치명적인 약점은 있습니다. 있어요. 일단은 전체적인 성적 자체는 뭐 승률, 연대율, 코스에 상관없이 골고루 골고루 좋은 모습이에요.
정민수 선수보다 더 좋습니다.
네. 흠잡을 데가 없어요. 흠잡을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3위겠죠.
네.
네.
여기서 굳이 찾자면 저희가 말하는 거는,
정말 찾기 힘들었습니다.
근데 다 알잖아요. 아는 거잖아요. 1코스 스타트죠. 네. 일단 보면은 2013년도를 먼저 보면은 1코스 스타트. 자, 평균 스타트, 그러니까 2코스에서 6코스는 평균 스타트가 0.22인데, 1코스만 유독 못합니다. 0.32.
아킬레스건이었어요. 정말 아킬레스건이었어요.
네. 2013년도에 0.32. 그러면서 승률 33%, 연대율 50%. 이 정도면 좀 약하죠. 정말 강자면 1코스만큼은 그래도 50% 이상의 승률을 기록해줘야 되는데 좀 약하다. 근데 이걸 어느 정도 보완했습니다. 2014년도에는 평균 스타트가 0.27, 그리고 0.05 정도 끌어올렸어요. 그러면서 네, 승률이 거의 두 배로 뜹니다.
큰 발전이죠.
67%. 그리고 연대율은 80%. 일단 뭐 승률, 연대율로 본다고 한다면은 전혀 뭐 흠잡을 데가 없는, 자, 그런 모습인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영상으로 먼저 보시면서 낫겠습니다. 자, 가장 최근에 있었던, 가장 올 시즌 마지막 경주였던 46회차 2일 15경주입니다. 4번 한진 선수가 0.23 평균 스타트였죠. 그러면서 1번 길현태 선수 0.34 좀 늦었어요.
이때도 축으로 잡혔어요. 길현태 선수가.
네, 그리고 그쵸. 1사가 뭐 가장 기본이죠. 그러면서 길현태 선수가 해주길 바랬는데 감깁니다. 1사에서.
스타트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뭐지?
야, 죽었다.
네, 그러면서 4-1로 어쨌든 나오긴 나옵니다.
죽었다. 사놓고 바깥쪽이다.
근데 한진 선수가 2턴에서 실수를 하는 바람에 역전을 우승을 합니다만, 어쨌든 수치상으로는 1착했으니까 뭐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건데 다시 한번 이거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한진 실수가 실수했으니까 그렇지 이거는 정말 이것도 큰 욕 먹을 뻔했어요.
그렇죠. 일단은 뭐 1코스라고 한다면 믿고 가야 되는데 길현태 선수만큼은 조금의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줘야 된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가장 약점이고 좀 재밌었던 거는 2013년도에 있었잖아요. <laughs> 김국급 선수가 3코스에서 너무 배가 달라다 보니까 확 나가 보니까 그래 너 1코스 타. 나 2코스 갈래.
난 싫어. 난 싫어.
그러면서 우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재밌던 그런 장면인데 일단 그만큼 1코스 스타트를 상당히 좀 불안하고 좀 부담감 있고 그런 게 길현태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
부담스러워하는 거죠.
이걸 조심하자. 그러니까 2014년도에 성적은 좋았지만은 확실히 강자의 느낌은 아니다. 1코스만큼은. 이걸 2015년도에도 가장 잘, 아니, 2015년도에도 활용을 좀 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제가 그래서 출발 순위를 한번 2014년에 한번 짚어봤습니다. 1위부터 2위까지 한 게, 발순 1, 2위를 한 게 6번이고, 4등에서 6등까지 한 게 8번입니다. 그러면 반은 주도하고 반은 못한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0.3초대를 끄는 게 4번, 그리고 0.4초대를 끄는 게 1번입니다. 그 0.3초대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한진 선수의 게임. 자, 그 정도로 확실하게 갈 때는 정말 데이터상으로 보셨다시피 많이 올라왔고 연대율이 승률이 67%에 당할 정도로 1코스에 가면 머리 아니면 없어요. 그 정도로 잘 탑니다만 결과적 수치로는 잘 타지만 스타트가 불안하다.
그렇죠. 얘가 발목을 잡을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길현태 선수한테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옛날에 체육대회 같이 한 적이 있었어요. 요즘에는 안 하지만 선수들하고 체육대회 할 때 정말 1코스 못할 때 제가 놀리려고 좀 약오를 하고 김기영 선수한테 맞나? 하여튼 여자 선수가 있었어요.
가보겠어요?
네. 배우라고 1코스 스타트 좀.
아.
<laughs> 그랬더니 아우 정말 창피한 얼굴 빨개지면서 배우겠다고 뭐 이렇게 자존심이 좀 상했던 것 같아요 그때.
<laughs> 그렇죠.
제가 일부러 좀 자극을 좀 주려고 그랬었는데 물론 그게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끌어올렸습니다.
네.
스타트는 아까 약간 0.5초, 평균 스타트 0.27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에 선전을 기대해 보면서 길현태 선수 그 유일한 징크스인 1코스 스타트 좀 극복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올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쳤던 손지영 선수.
여왕이네요.
그렇죠.
여왕.
여왕이죠. 손지영 선수입니다. 뭐 상금으로 보면 1억 2,470여만 원 벌었는데,
집 사겠네요.
<laughs> 대표적으로 여왕전 2연패. 아, 이게 좀 컸던 것 같고, 스포츠 월드배, 그리고 그랑프리에서 2위, 그리고 스포츠 경배, 헤럴드 경제배에서 3위.
꼬박꼬박 3위 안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죠. 일단은 우승은 못해도 대상 경주 결승에 꼬박꼬박 한다는 게, 일단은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억 2,470만 원.
네. 아, 일단 아직 결혼 안 했는데 누가 결혼할지 정말 개타는 거예요. 부럽습니다.
그러네요.
제가 선수 생활 계속 했으면은 <laughs> 잘 좀 했을 텐데. 아, 일단은 뭐 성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좋아요. 1코스 스타트도 잘하고 성적도 다 좋고, 예.
코스 엄청 탔죠? 코스.
그리고 성적도 뭐 괜찮고 꾸준하게 잘합니다. 뭐 1, 2, 3, 4 코스는 상당히 좀 잘하는데, 일단은 지금 바깥쪽에 5, 6코스에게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승률, 연대율 갑자기 급격히 떨어집니다. 5, 6코스 가면은 손지영은 약하게 보자. 이게 박정아 선수도 그래요. 박정아 선수도 그렇고 다른 여자 선수들의 대부분의, 물론 기본적으로 다 못합니다.
남자도 그렇죠.
5, 6코스는 어려워요. 어렵지만 유독 성적이 많이 떨어진다. 요게 좀, 예.
1, 2, 3, 4 코스에 비해서 확연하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게 약점이다. 이렇게 좀 보고 싶고, 인코스에 비해서 아웃코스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좀 적극적인 승부로 좀 극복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근데 일단 대표적으로 손지영의 패턴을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패턴은 뭐 16회차 1회 13경주입니다. 5번 손지영 선수가 4코스에 진입했는데 1번 어성규 선수와 3번 서모 선수가 싸우는 틈에 찌르면서 우승을 하는데, 일단 뭐 손은 힘 안 들이고, 그렇죠.
손 안 대고 코 풀었죠.
그런 싸움이죠.
힘 풀어서 그냥 한숨에 우승.
니네 싸워줘. 난 찌려줄게.
양민학살. 제가 항상 손지영 선수 나오면 얘기합니다.
<laughs> 네.
양민학살.
아, 이러면서 우승을 차지하는데, 이게 뭐 잘 풀릴 땐 좋아요. 잘 풀릴 땐 좋은데, 이렇게 좀 소극적으로 나서다 보면은 의외로 밀릴 수도 있어요. 휘감아 찌르기, 이런 적극적인 좀 전술 운영을 펼쳐야 되는데 그런 적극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아웃코스는 극복을 하지를 못합니다. 일단은 뭐 2014년도 4, 5, 6코스의 우승 연대를 본다고 한다면 뭐 우승 27%, 연대율 38%, 뭐 그렇게 나쁜 성적은 아닌데 여기서 4코스만 싹 걷어내버리면 2014년도에는 12번 출전해서 우승 1번, 2착 1번. 뭐지? 이거 일단은 지금 운영본부에 있는 자료로는 우승이 한 번, 입상이 두 번인데, 이거는 제가 코스를 다 다시 보고 영상을 보고 한 거기 때문에 이 코스 배정에 약간 차이가 있지만 이거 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훅 떨어지네요.
일단 이게 가장 문제가 뭐냐? 전법의 비중이 가장
정민수 선수 앞서 말씀드린 선수랑 똑같은 거예요. 스타일이 무조건 찌르는 스타일.
그렇죠. 일단 전법으로 비중을 본다고 한다면 뭐 휘찌 50%, 찌르기 42%. 이거 다 같네요. 이거는 92%예요. 92%.
90%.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찌른다.
정말 열의 아홉이네요. 열의 아홉. 그리고 이 하나의 붙어돌기는 정말 스타트가 안쪽이 완전 늦었을 때 그때 그냥 자기 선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때 가는 거고, 또 이게 휘감기가 4, 5, 6코스 한 번 있습니다. 2014년도 전체 중에 26번 중에 한 번. 근데 웃긴 거는 손지영 선수가 스타트가 0.19 끄입니다. 4코스에서. 그 안쪽에 김희영, 김민철, 박규순.
김희영 0.38, 김민천 0.32, 박규준 선수 0.45.
이건 무조건 가는 거죠, 그냥.
그냥 가시는 거예요.
개인선에 하는 거죠, 그냥.
왜? 그래서 수치상 휘감기가 한 번 있는 거지 이런 적극성은 없다. 그래서 5, 6코스는 분명히 이거는 극복하기가 쉽지 않아. 이 선의 메커니즘이 그렇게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2015년도에는 일단은 약하게 보자. 손주영 선수. 저는 좀 과감하게 투자를 한다면 그냥 에이 그래 열에 아홉은 찌르는데 막히면 죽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버리고 가자. 이게 좀 포인트가 아닌가 일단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5, 6코스의 평균 스타트, 5코스가 0.26, 그리고 6코스가 0.30입니다. 일단 스타트부터 인센터에 비해서 좀 밀리는, 조금 수치상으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인데, 심리적으로 분석해본다면 아웃코스인데 내가 무리할 필요가 있어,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스타트부터 일단 열리면 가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지 뭐.
그렇죠. 난 대상경주 나가면 돼.
네, 안쪽에서 좀 집중하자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법적인 비중이 90%가 넘게 찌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진짜 말 그대로 열리면 가고 아니면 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부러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5코스, 6코스, 물론 손주영 선수 나오면 정말 찜찜합니다. 5코스, 6코스. 아, 저것도 주워 먹는 거 아닌가.
그렇죠. 네.
불안합니다. 근데 가는 것보다 안 가는 게 더 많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자르고 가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완전 자르는 건 좀 찝찝하니까 아웃코스는 3복승 정도?
그렇죠. 그 정도까지.
3복승 정도 후보로만 공략을 하시고 입상 후보는 안쪽에서 인센터에서 찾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마지막으로 손주영 선수의 휘감아 찌르기 실력을 볼 수 있는 그런 <laughs> 영상을 준비했는데, 18회차 2일 9경주 6번 손주영 선수입니다.
네.
일단 뭐 스타트에서 밀리지 않고 괜찮았습니다. 3번 한진 선수가 감고 6번 손주영 선수가 휘감아 찌르는데 5번 김정우 선수가 같이 찌릅니다. 휘감아 찌르는데 이때 다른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탄력 받아서 뻗어나올 텐데, 근데 이게 한계가 좀 있는 게 요 모습을 본다고 한다면은 그래 아웃코스는 3착이구나, 잘하면 2착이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 네, 그렇죠.
머리 숙이고 그냥 훅 들어가야겠죠. 다 보고 들어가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손주영 선수 데이터를 참고하셔가지고 2015년도에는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은 좋은 결과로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손주영 선수의 5코스, 6코스는 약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 한 선수가 남아 있습니다. 상금 랭킹 1위. 자, 올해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선수죠.
네.
어성규 선수가 마지막으로 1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금이 1억 4,337만 원. 자, 2014년 성적 어마어마했죠.
네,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그랑프리 우승에 헤럴드 경제배 2위.
어마어마했고,
그리고 나머지 경주에서 그냥 꼬박꼬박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어성규 선수의 약점은 뭘까요?
있나요?
약점이 없는 게 약점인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저는 그래서 어성규 선수의 약점을 굳이 들자라고 한다면 전술적인 부분이다라고 짚어봤습니다. 1코스, 2코스, 3코스 말 그대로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완벽한 경주 운영이다. 근데 4코스, 5코스, 6코스는 말씀드린 대로 그 약점은 뭐냐면 일단은 공격적이지 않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 4코스에서의 입상시 전법. 자, 4코스는 12번 입상을 했는데 그 중에 휘감아 찌르기가 6번, 찌르기가 4번, 12번 중에 10번을 공간을 판다는 얘기입니다. 그 2번은 아마 휘감기랑 붙어들기가 나왔겠죠.
네.
근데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타트가 안 나오면 그냥 어쩔 수 없이 가는 거, 그런 상황이고, 5코스도 6번 입상했는데 그 중에 5번이 휘감아 찌르기 3번, 찌르기 2번, 나머지 한 번은 붙어들기 휘감기.
그죠.
그리고 6코스는 2번을 우승했는데 휘감아 찌르기입니다. 데이터상으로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열의 9은 웬만해서는 압박하지 않고 상대를 활용하는 4코스, 5코스, 6코스부터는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게 유일한 단점이지 않을까.
그죠. 그게 확실히 좀 소극적인, 자, 그런 면이 좀 단점이고, 이게 발목을 잡는, 뭐, 대표적인 경주가 46회차에 나왔잖아요.
그렇죠.
46회차 1일 5경주입니다. 자, 4번으로 출전하는 어성규 선수, 안쪽에 최강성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기 때문에 넘어가기는 상당히 좀 무리였어요. 하지만, 뭐, 최선 붙어들기로 해줬으면은 최소 뭐 2착이나 3착권은 올라갔을 수 있는데, 이것도 여지없이 내버놓고 찌르면서, 네, 그러면서 임태경 선수의 진로가 막히고 바깥쪽에 오세준 서희 선수한테 항저에 쓸리죠.
뭐야 그랬죠.
이러다 보니까 죽었어요.
완전 죽었어요.
그냥 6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어성규 선수가, 물론 모든 선수가 출전하면은 다 우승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우승의 가능성 그리고 입상의 가능성을 최대한 열어놓는 그런 방향으로 경주 운영을 하면 좋은데, 이렇게 매번 찌르다 보니까 꼭 여자 선수들처럼 찌르다 보니까 발목을 잡는 거죠. 이게 가장 조금 보완해야 될 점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보고 있고, 조금 아쉬운 거는 2코스 승률이 1코스, 3코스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요.
역시나 찌르죠.
그러니까 2코스도 다른 강자들처럼 안 넘어가요, 잘. 물론 요즘 추세가 대체적으로 찌르는 게 거의 대세입니다만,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조금 더 높은 승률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마저 아예 포기라고, 물론 선수 자신은 포기라고 안 생각하겠죠. 하지만 수치상으로 나오니까 찌르지 말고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준다고 한다면은 내년 2015년도 올 시즌, 그죠, 더욱 완벽한 모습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하고 싶고, 일단 뭐 같은 동기 사기라서 상당히 좋습니다.
더욱 완벽한 모습. 동기사랑.
제가 벌었어야 되는데 이만큼. <laughs> 네.
네, 열심히 하시면 되죠.
머리요? <laughs> 일단은 어성규 선수 약점은 특히 없습니다만 굳이 약점을 들자고 한다면 요런 조금 네, 요게 좀 아닌가 좀 그렇게 좀 보고 싶네요.
전술적인 소극적인 움직임 이렇게. 네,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1위부터 5위, 뭐 다음 이게 반응이 좀 괜찮다고 한다면 다음에는 좀 더 뭐 상금 랭킹 뭐 10위까지 좀 살펴보면 간략하게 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인데 반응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괜찮다 아니면 좀 더 해줘라 이런 느낌.
네. 그렇죠.
저희 중간중간에 할 수 있는 기획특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반응을 보여주신다면 저희가 좀 더 폭을 늘려서 약점까지 좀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준비한 내용은 저희들이 준비한 이제 유망주들을 한 명씩 매년 이렇게 손꼽고 있는데 애착이 가는 선수들이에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임정택 선수 정말 세게 타요. 그러니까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다고 평가를 했는데 일단 좀 발전이 좀 늦죠, 약간. 근데 가능성 자체는 많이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라서 상당히 좋았고, 이게 아무래도 2015년도를 대비하는, 저희는 일단은 휴장기지만 쉬지 않고 내년도를 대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같이 저희랑 손잡고 하시면은 꼭 좋은 결과로.
올해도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가 뭐 개인적으로도 좋은 성적이 요구되지만은 저희 책도, 해석정 책도 많은 성원이 너무 감사한데 좀 더 열심히 하는 만큼 좀 더 많이 성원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일단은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네. 저는 일단 13기를 좀 봤습니다. 일단 뭐 다른 선수도 많은 좀 발전이 있었는데 그 중에 눈에 띈 거는 김도희 선수인데, 일단은 뭐 신예왕전.
그렇죠. 신의 왕.
일단은 뭐 가장 대표적으로 좋은 그런 모습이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모습이었지만 이거는 선배들이 지들끼리 싸우다가 아주 그냥 <laughs> 네, 김영민하고 이게 이 선수들이 신인 왕전일 때도 그랬어요.
주워 먹은 거예요, 솔직히. 서희하고 김영민하고.
그런데 똑같이 또 그렇게 하면서 찌르면서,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찌르면은 배당 터지면 이거 김도희 선수가 먹을 수 있다 뭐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침착한 경주 운영이 돋보였던 경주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베스트라고 보고 싶은 거는 44회차 2일 이경주 5번 김도희 선수입니다. 1턴을 무리하지 않고 1, 2번 사이로 휘감아 찌르면서 2위로 올라섰는데,
누가 휘감아 찌를지 알겠어요.
근데 일단은 상당히 잘 빠져나오긴 했어요. 2차로 나왔는데, 여기 또 2번 서희 선수가 대가리를 치잖아요. 됐어. 난 2, 3 주력이야. 이렇게 하고 가는데, 2턴에서 이 서희가 방심하는 사이에,
항상 그럽니다. 서희 2턴에서 엄청 오버턴 엄청 나와요. 서희.
그렇죠. 많이 좀 그래요. 그러면서 감기는데, 이게 1턴에서는 휘감아 찌르고 2턴에서는 휘감고, 이게 눈에 띈 거예요. 눈에 뜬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가장 좋은 경기라고 봅니다. 그래가지고 2015년도에는 김도희 선수가 확실하게 좀 더 올라서지 않을까.
그리고 학교 동기인 이동준 선수가 많이 도와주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일단은 선배 덕도 좀 많이 좀 봐야겠고, 일단은 전법적으로 그리고 이제 부담감이 많이 좀 덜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부터 데뷔할 때부터 모터를 그래도 꾸준하게 좋은 걸 받다 보니까 어라, 그리고 도와준 형도 있잖아요.
할만하네.
네.
동기.
<laughs> 도와준 형 있잖아요.
학교는 동기. 아.
도와준 형 있잖아요. 많은 힘을 몰아준.
<laughs> 제가 언급을 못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laughs>
그 형님이 있기 때문에, 일단 13기 선수들이 많이, 네, 그렇죠.
길을 많이 살려줬죠.
많이 좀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어라, 나 이제 우승대 신인왕전이야. 우승대 고마워.
제가 말 시즌 막바지에 인터뷰를 했는데 자신감이 많이 붙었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잘 풀렸죠. 근데 이게 조금만 탄력을 받아주면은 2015년도에는 정말 무섭게 올라올 수 있는, 뭐 스타트도 되죠.
더 클 수 있습니다.
뭐 다 돼요. 다 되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좀 주목해 봐야 되지 않겠나, 좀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선수는 11기 정훈민 선수입니다. 일단 2012년 데뷔해서 신인왕전, 그땐 서희가 우승했어요.
네.
그리고 준우승을 정훈민 선수가 했는데, 자, 162에 54.8kg. 자, 정훈민 선수를 후보생 때 졸업레이스 끝나고 인터뷰한 게 기억이 납니다. 자기 신체 조건이 심상철 선수랑 비슷하다. 그래서 롤모델로 삼고 있다. 근데 신체 조건은 비슷한데 스타일은 완전 달랐어요.
<laughs> 네, 그죠.
지금까지도 다릅니다.
지금도 그래요.
심상철 선수는 뭐 사실상 요즘에 많이 찌르지만 공격적인 스타일이잖아요.
아, 성적이 담고 싶었나 보죠.
그렇죠.
성적.
뭐 그런 거, 뭐 롤모델이라니까 제가 뭐 할 말은 없는데 일단 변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정훈민 선수도 변할 수도 있는데 롤모델을 이제 잘 삼았어요.
네. 아, 당연하죠. 네.
심상철 선수 잘 삼았고, 일단은 제가 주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일 큰 거는 전술 운영에 있어서 스타트가 동반되고 있다. 일단 1코스 평균 스타트 0.28, 2코스 0.23, 3코스 0.19, 4코스 0.24, 5코스 0.28, 6코스 0.03, 0.30. 물론 5코스, 6코스 스타트가 조금 떨어집니다. 항상 그랬듯이 아웃코스는 좀 취약한 그런 모습이긴 한데 대부분의 코스에서 스타트가 0.2초대 초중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타트가 동반되고 있다는 거고, 하지만 전술 운영은 열의 아홉은 찌르기다. 찌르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불안한데, 그러다 보니까 5코스는 아예 입상 자체가 없습니다. 6코스는 주워 먹는 게 종종, 종종 있고, 데뷔 이후에는 1코스에 또 2코스에서의 성적이 상당히 좀 변중된 모습이었는데, 올해는 조금씩 센터 3, 4코스에서도 적극적으로 공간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승도 2번, 3코스 우승 2번, 준우승 4번, 3착 1번이 있고, 4코스 우승 1번, 준우승 2번, 3착 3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훈민 선수를 봤을 때는 안쪽에서는 입상 후보로 좀 주목해 봐야 되지만 센터 코스에서도 간과하지 마시고 복병으로 눈여겨보시고 특히 4코스에서도 삼복승률이 83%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복승에서 정훈민 선수를 좀 눈여겨보신다면 좋은 성적을 또 행운을 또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자, 두 번째 이유가 이것도 또 상당히 좀 주목해 볼 만한데, 제가 후반기 그 마지막 출전부터 전 8회차까지 성적을 좀 지켜봤습니다. 46회차에 탔던 99번 탔을 때는 한 번도 못 들어갔어요. 4착, 5착을 했는데 45번 타고 2착 2번, 87번 타고 5착 1착, 68번 타고 1착 4착, 94번 타고 3착 2착, 97번 타고 6착 2착, 73번 타고 5착 2착, 그리고 74번 타고 2착 3착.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2착만 한다.
한 번 나오면 무조건 한 번은 승부합니다.
한 번은 간다. 한 번은 간다.
정훈민 선수가 이 모터가 3점대도 있고 4점대도 있고 5점대도 있어요. 근데 무조건 한 번은 갑니다. 우승은 못해도 입상은 한 번은 하고 가요. 그렇기 때문에 정훈민 선수를 한번 좀 눈여겨보신다면 꾸준하게 출전은 상관없이 꾸준하게 한 번씩밖에 안 뛰는 것 같아요. <laughs> 하루에 한 번씩밖에 안 뛰는데
네.
꾸준하게 눈여겨보신다면 한 번은 간다. 입상은 한 번 한다. 이렇기 때문에 정훈민 선수를 이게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반기는 1착 한 번, 2착 한 번, 3착 5번 눈에 띄지 않았는데 후반기는 1착 3번, 2착 10번, 3착 3번 입상률이 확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2015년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정훈민 선수가 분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정훈민 선수 제가 마지막 인터뷰할 때 찌르지만 말고 스타트가 되는데 좀 공격적으로 좀 타라 했더니 전술적으로 좀 보완을 하겠다. 스피드턴도 보완하겠다라고 했는데 <laughs> 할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찌르는 게 있잖아요.
안 돼요.
네.
<laughs> 근데 제가 정훈민 선수를 좀 주목하는 거는 일단은 뭐 전술적인 비중이 찌르기가 많다고 말씀하신 건 맞습니다.
스타트가 되니까
맞는데 다른 선수, 남자 선수들, 다른 남자 선수들보다 찌르기가 각이 좋아요. 그리고 잘 빠져나오고 그거에 대해서 많이 좀 연습과 자신감 이걸 받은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볍고 또 의지가 많기 때문에 정훈민 선수 좀 눈여겨보신다면 저와 함께 좀 웃지 않을까.
네. 이게죠. 뭐 저희가 이렇게 쉬는 동안에도 선수 분석 다시 한번 하고 있지만은 이게 가장 기본인 거죠.
네, 이겨야 되지 않을까.
좋은 정보를 고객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저희도 같이 웃고 2014년도를 아쉽게 보냈지만 2015년도 경정운영본부 근거 털어야죠.
네, 꼭 한번 털고 싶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하고 그리고 책도 열심히 하고 저희도 열심히 하고 다들 고객분들도 좋은 결과로 찾아뵙는 게 저희가 목표입니다.
네, 이번 기획특집으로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 기획특집을 제가 했던 내용을 중간중간에 이 선수가 나올 때마다, 이 상금 랭킹 5위부터 1위 나올 때마다 여기서는 요게 약했습니다.
그렇죠.
데이터상으로 이게 있습니다라고 항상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세 가지 챕터로 나눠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길게도 느끼실 수가 있겠지만 이 꼼꼼하게 메모를 해줬다가 나중에 적용을 하신다면 말씀드린 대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항상 올해도 2015년에도 노력하는 모습, 그리고 노력한 만큼 결과물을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파워레이스의 임병준과 이성용이 되겠습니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저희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